안녕하세요, 유투미디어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이곳 에버랜드에 왔는데요. 이곳 에버랜드에 파나소닉의 프로젝터가 오늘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아주 어마어마한 성능의 프로젝터가 설치가 된다고 해요. 무려 5만 루멘의 4K 해상도를 자랑하는 프로젝터가 여기에 설치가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부터 그 현장을 가보려고 합니다. 가시죠. 자,
같이 하시죠.
<laughs> 네, 쪽으로. 네. 오, 아, 이야, 엄청 크네요.
하나, 둘, 예.
셋. 아이고.
앞으로 그대로 나와보세요.
네.
그렇죠?
생각보다 안 무거운. 렌즈가 진짜 큽니다. 네. 오, 진짜 대포네요. <laughs> 자, 이렇게 프로젝터의 설치가 끝났습니다. 뭐 순식간에 끝나버렸는데 정말 간단하게 설치가 끝났네요. 관계자분을 모셔가지고 잠깐 이야기 들어볼 건데요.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파나소닉 코리아의 이상훈 과장이라고 합니다. 프로젝터 쪽 PM을 맡고 있고요.
오늘 설치된 이 제품의 간단한 소개를 좀 해주시죠.
이 제품은 오늘 이제 에버랜드에서 처음 개봉을 한 제품이 있고요. 파나소닉 전체 라인업 중에서 가장 높은 ANSI를 자랑하는 5만 ANSI 프로젝터입니다. 이 프로젝터 시장에서도 상용화된 프로젝터 중에서는 가장 밝은 프로젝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용화된 프로젝터 중에 가장 밝은 프로젝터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프로젝터라고 비교하면 놀랄만한 크기이긴 한데요. 5만 ANSI라는 것을 감안했을 때는 굉장히 컴팩트하다고 할 수 있죠. 타사 제품 대비하면 굉장히 거의 절반 사이즈 밖에 안 되거든요. 타사의 제품의 냉각 시스템 자체가 이만합니다. 근데 저희는 안에 올인원으로 다 들어가 있는 사이즈가 지금 1m 70cm, 높이 40cm 정도. 굉장히 컴팩트하다고 할 수 있죠. 한 일반 성인 4명이서 충분히 들었다 놨다 옮길 수 있는.
저도 아까 4명이서 들었었죠.
네, 저희 했잖아요.
네.
별로 안 무거우셨죠?
생각보다 가벼웠어요.
네, 120kg니까 뭐 한 40kg씩 나눠 들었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파나소닉만의 수냉식 냉각 시스템을 탑재를 하고 있어서 빠른 냉각이 가능해서 온도를 조절이 가능하고 강력한 방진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제 먼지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외부 요인 때문에 프로젝터에 굉장히 데미지가 많이 가는데, 저희는 이제 방진 시스템이 완벽하게 갖춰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내구성이 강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대형 장비들은 내구성과 신뢰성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공연을 하고 있는 도중에 문제가 생기면 굉장히 위험하다 보니까.
이런 공간에서도 작동이 보장된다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이제 그 환기라든지 그다음에 온도 조절 시스템들이 좀 갖춰져야 되긴 하지만, 네, 웬만한 공간에서는 뭐 미디어 파사드 쪽이 이제 워낙 트렌드다 보니까 그런데 이제 특화된 제품이라고 볼 수 있고요. 대형 이벤트 기획 이런 데 가장 잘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 또한 이제 저희만의 독자적인 방식이 이제 수냉식 그 냉각 시스템이라든지 방진 시스템 자체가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내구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어떤 제품에도 뒤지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설치된 파나소닉 프로젝터 RQ50K는 에버랜드의 이벤트에 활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5만 루멘의 압도적인 밝기, 4K 해상도 지원, 그리고 작고 가벼운 무게와 부피로 빠른 설치가 가능했습니다. 파나소닉 프로젝터들은 각종 이벤트, 전시전, 그리고 미디어 파사드 등 여러 가지 용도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올림픽 파트너로 평창 올림픽에서도 사용된 전례가 있고요. 높은 신뢰도를 자랑하는 업계 1위의 파나소닉 프로젝터, 그리고 RQ50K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Panasonic.